굳이 제목을 붙이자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자, 좀 더 멋있게 붙인다면 Secret Agent 뭐 이렇게 쓰셔도 좋습니다. 음. 군에 초급 장교로 임관을 하게 되면 가자마자 삼 급 비밀 인가자 자격이 주어집니다. 뭐 특별히 아는 것이 많아서 어, 주어지는 게 아니고 그 직책이 그만한 어, 비밀을 접하지 않고서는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포병이 있었기 때문에 뭐 특별히 그랬는데 여러 가지 통신 과정에서 얼마든지 적이 내용을 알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작전이 쉽게 발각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비밀 음모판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받아서 그것을 통신병과 쉐어하게 되고 어, 그것을 만약에 누출하게 되면 전 군의 음모판이 다 동시에 바뀝니다. 그만큼 중요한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세상의 비밀은 남들이 모르게 나만 또는 우리만 알아야 되는 그런 비밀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비밀은 그와 정반대인, 지금까지는 밝혀지지 않았던 하늘나라의 비밀을 사람들에게 가능한 많이 모든 사람에게 알리는 그런 비밀입니다. 그 비밀은 군에서 삼 급 인가자가 취급할 수 있는 그런 비밀 정도가 아니고 하늘나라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 그리고 영원한 생명까지도 어, 좌지우지되는 그런 중요한 비밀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 이 말씀을 볼 때 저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여기서 우리는 어, 일반적인 모든 성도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바울을 포함한 앞에 선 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비밀의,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여기는 일꾼이라고 표현해서 조금 그렇지만 우리가 익숙한 말 servant, 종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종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steward, 청지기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뭐 이건 좋은 겁니다만, 그리고 또 우리 교회는 전혀 거리가 먼 얘기지만 어, 특히 우리 한국 교회에서 이렇게 말씀에 말씀을 주시고 또 이렇게 케어하는 목사님을 향해서 존경하는 마음이 많이 넘쳐서 하나님의 종님, 하나님의 종님 그럴 때가 있어요. 뭐 좋은 얘기죠. 좋은 얘기인데 거기에 붙은 종은 결코 님과 같이 갈 수 없는 그런 단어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우리 목사님 그냥 뭐 막대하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잘 아시, 아시는 것처럼 종의 의미, 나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할 때 이 종은 정말 비천한, 남들에게 감히 이렇게 말도 붙이지 못하고 그저 묵묵히 일만 하는 그런 의미의 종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나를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봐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섬김을 기대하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의미에서 썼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제목을 Secret Agent라고 얘기를 하면 선글라스 딱 끼고 정말 멋진 우리 고전에 나오는 암행어사 같은 그런 느낌을 줄 것 같은데, 여기에서 맡은, 여기서 나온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라는 말이 물론 이 직책, 이 가지고 있는 비밀이 소중하지만 영어 번역에 나온 것처럼 steward, 하나님의 비밀을 간직한 그것을 청지기로서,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권력을 가지고 행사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고 나에게 주어진, 나에게 맡겨진 그 일을 잘 감당해야 하는, 그것이 일생 최대의 목적인 청지기로서 나를 봐달라, 그렇게 지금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함께 말씀을 나누시는 여러분들, 권사로서, 장로로서, 또 목사님, 섬기는 자로서 선 우리가 과연 얼마나 그 일을 잘 감당할까 이 아침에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청지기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예수님의 비유 말씀 중에 하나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찾으시면 눈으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의 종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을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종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절 말씀에 간단히 언급한 것처럼 맡은 자에게 충성을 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씀하지만 여기에서 나온 이 말씀은 우리가 보통 일꾼을 세우면서 맡은 자에게는 충성을 구하실 거라는 얘기를 하지만 반대로 이것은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맡, 맡았고 이 일에 대해서 내가 충성하겠노라고 다짐하는 자기 다짐의 말씀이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또 저를 포함해서 모두 하나님께서 비밀을 맡기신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것을 생각하면 바로 우리 모두에게 맡긴 일이라고 봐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직책이 목사이든 전도사이든 또는 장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무엇이든 그 직책에 무엇이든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맡긴 그 비밀을 우리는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감당해서 오늘 누가복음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주인이 언제 오든지 관계없이 최선을 다해서 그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께서는 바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청지기일 뿐만 아니고 우리의 시간, 생명과 또 우리에게 가져진 금전적이거나 모든 재물과 그리고 내 육신의 건강까지도 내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이것이 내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느낄 때는 실패할 때입니다. 시간이 또 재물이 건강이 나를 떠날 그때 비로소 아, 이것이 내 것이 아니구나 라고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 순간이 일찍 오셨다면 축복을 받은 것이 확실합니다. 정말 불쌍한 사람은 이것이 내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살다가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에 아, 이것이 내 것이 아니었구나 라고 깨닫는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청지기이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려도 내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퍼주어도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칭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씀은 퍼주고 퍼주고 또 퍼주어도 끝이 없는 그 비밀을 오늘도 열심히 퍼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한 번 더 나누기를 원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비밀을 사실은 다 알지 못합니다. 물론 그 비밀의 핵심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안에서 소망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가장 큰 비밀입니다. 그 구원의 복음 이외에도 우리가 발견해야 될 비밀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 비밀이 바로 성경 말씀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그저 초급장교에게 주어지는 삼 급 비밀의 인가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비밀을 찾고 찾고 찾아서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고 내 곁에는 형제들에게 위로하며 끌어주며 격려할 수 있는 그런 비밀을 날마다 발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새해에는 성경을 통독해보자 하는 그런 다짐으로 메일도 보내고 개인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아직까지 희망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실망하진 않습니다. 사실은 많이 하겠다고 그러면 제가 더 걱정이 될 텐데 어떻게 보면 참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읽고 그 안에 비밀을 캐내는, 보화를 캐내는 일이 그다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잘 경험한 것처럼 하다 보면 통독하겠노라 해놓고 사실은 중간에 중단하게 되는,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패하더라도 중단할 수 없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십이월의 중간에 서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오 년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비밀을 맡기시고 또 그 비밀을 더 발견하기를 원하시고 발견한 그 비밀을 남김없이 나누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충성을 다하는 이천십사 년 마지막과 이천십오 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아무 공로 없이 주님의 놀라운 비밀을 맡기셨습니다. 그 맡기신 비밀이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 끝까지 선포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부족하고 또한 깨닫지 못하는 무지몽매한 저희들이지만 성령으로 날마다 힘주시고 또 이 시간 우리에게 깨닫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품어 안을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 퍼주어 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열어갑니다. 오늘 하루를 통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비춰낼 수 있는지 기대하며 나갑니다. 우리들을 준비시켜 주시옵시고 우리 입술에 꼭 필요한 말로 나눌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깎고 깎고 완벽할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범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시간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플로리다까지 추위가 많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풍요로운 이 미국 땅 말고 말씀을 듣는 것, 찬송을 한 절 하는 것마저도 조심스럽고 때로는 목숨까지 내어놓아야 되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하길 원합니다. 또 그곳에 믿지 않고 사울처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집이 불태워지고 이 추운 계절에 밖에서 떨며 목숨을 언제 잃을지 모르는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주님의 자녀들, 형제들을 위해서 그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끝까지 그 믿음을 붙잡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지켜주실 수 있도록 천군 천사로 지켜주시기를, 이 땅에는 모든 그리스도인, 특별히 박해받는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